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 영숙입니다. 오늘은 아, 조금 있으면 꽃이 펴요. 제주도에. 뭔지 아시겠어요? 유채꽃이 피죠. 네, 꽃 피기 직전에 네, 유채나물 상태에서 하는 겉절이가 있어요. 아주 뒷맛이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유채나물 겉절이 재료입니다. 자, 우선 블렌더에 갈아야 돼요. 양념을. 자, 홍고추 두 개를 대충 뚝딱뚝 썰어가지고 뚝뚝 썰어서 넣고요. 양파도 마찬가지로 한 개 중에서 반만 뚝뚝 썰어 넣고요. 배도 저렇게 씨 부분과 껍질을 깎아서 뚝뚝 썰어서 블렌더에 넣습니다. 네, 이렇게 김치를 담그면 굉장히 손쉽죠. 네. 그 다음에 마늘도 꼭지는 따고, 네, 뒤에 붙어있는 꼭지는 따고 넣어주시고, 자, 물기가 있어야지 갈리겠죠. 자, 물 종류의 양념이 뭐가 있을까요? 네, 멸치 액젓을 넣을 거예요. 자, 유채나물이 지금 절여지지 않은 상태예요. 깨끗하게 씻어서 건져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절이지 않을 거예요. 겉절이인데 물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멸치 액젓을 네 큰술 넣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준하는 매실액을 네, 한 큰술 반 정도 네, 넣고요. 그 다음 고춧가루 네 개 넣고 네, 블렌더에 갈았습니다. 네, 이렇게 갈아져서 나왔습니다. 자, 이제 채 썰어서 들어갈 채소. 자, 양파 나머지 이분의 일 개는 채 썰고요. 네, 쪽파는 송송 써는데요. 저 끝부분에 모래가 조금 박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따서 버리고요. 자, 저 흰 부분은 조금 두꺼워서 돌아다니다가 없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저렇게 잘라서 끝부분도 좀 잘라주고요. 네, 송송송 양념과 잘 섞이도록, 섞이도록 썰어주세요. 자, 모두 모두 볼에 담고요. 자, 유채! 유채는 깨끗하게 씻었는데요. 네, 조금 길죠. 아, 긴 걸 좋아하시면 그냥 담아도 되는데 좀 엉켜요. 그래서 저렇게 한 입 크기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취향껏 썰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저게 한 봉인데요. 한 네 줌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그람수는 아, 죄송해요. 못 달았네요. 네 줌 정도 되는 양이에요. 자, 블렌더에 저렇게 갈아서 꼼꼼하게 스패츌라를 사용해서 양념을 전부 긁어서 냈습니다. 자, 살살살 비벼주시면 돼요. 다 끝났어요. 굉장히 쉽죠? 자, 빨간 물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들고, 네, 간을 하나 보고, 네, 맛있었어요. 네, 입맛 돋구는 유채나물 겉절이가 완성되었어요. 여러분, 아, 요즘같이 입맛 없을 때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